제105편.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할렐루야. 말씀을 사모하여 하늘 양식을 함께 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국인의 음악에 대한 재능과 애정은 세계적입니다. TV 음악 프로그램을 보면 등장하는 사람들의 실력이 대단합니다. 그런데 과연 노래를 잘 부른다는 기준은 무엇이겠습니까? 단순히 풍부한 성량이나 음정과 박자의 정확성이 기준이라면 최고 가수라는 영예는 아마 컴퓨터가 차지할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침묵과도 같은 호흡이 노래를 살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곤 합니다. 결국 노래를 진짜 잘 부르는 기준은 화려한 기교와 요령보다는 원곡이 담고 있는 메시지와 감정을 잘 전달해 청중에게 공감을 이끌어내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편 105편을 부른 다윗은 성경에 기록된 최고의 싱어송라이터입니다. 특별히 그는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하면 자기처럼 멋진 가수가 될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찬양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짧은 구절에서도 다윗은 그를, 그에게 등 하나님이 모든 찬양의 주인공이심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찬양을 부르면서 때로는 내 감정과 상황이 앞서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모든 찬양은 하나님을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를 부르십시오. 둘째는 다윗은 감사함과 즐거움으로 노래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의 주인공이 하나님이라면 이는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과 인간을 창조하시며 가장 먼저 보기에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기쁨, 감사, 즐거움이야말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그 마음으로 이미 큰 은혜를 입은 상속자요 증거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온전한 찬양은 결코 부를 수 없습니다. 셋째로 우리의 찬양을 멈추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을 때만 하는 것도 상황과 여건에 등 떠밀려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항상 찬양해야 합니다. 다윗은 칼과 창을 피하는 중에도 광야와 동굴에서 찬양했고 많은 믿음의 선진들도 죽음 앞에서 끝까지 찬양했습니다. 찬양에는 참으로 큰 힘이 있습니다. 다채롭고 화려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더욱 붙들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힘있는 찬양 그리고 믿음의 고백입니다. 다윗이 고난 가운데서도 그랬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찬양하고 고백할 차례입니다. 한 주간 살아오시면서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왔는지 되돌아보시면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복된 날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의 메시지를 마칩니다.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어떤 환경과 조건에서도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거룩한 주일 믿음으로 예배하며 승리하는 복된 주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늘 노래하게 하소서. 연약함과 슬픔, 낙심과 고통 앞에서도 찬양하게 하옵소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담대히 고백하는 자녀가 되게 하시고 내 입술의 모든 고백이 주님을 향한 승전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